신장 163의 작은 키, KLPGA 평균 비거리 256.32야드, 현 시점 비거리 1위 골퍼는 누구일까요?
Friends Golf.
놀라운 스윙 스피드를 끌어올리는 연습기를 이용한 스피드 드릴, 볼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 스윙 시 브레이크를 걸어 샤프트의 탄성을 최대치로 높여 클럽 헤드가 튕겨나가게 만들며 연습 동작과 공을 탁 돌려치는 동작으로 왼손등과 오른손 바닥이 아래로 향하게 하여 빨래 털듯이 털어주는 동작을 만드는데요. 임팩트 시 공이 화들짝 놀람과 동시에 빠르게 튀어나가며 볼스피드 수치가 최대로 끌어올려 시원한 장타의 공격적인 코스 공략으로 돌격대장이란 별명을 얻은 황유민 프로의 멋진 폭발 연습 장면인데요. 체구가 크지 않지만 장타를 펑펑 날리며 방신실에 이어 드라이버 비거리 2위를 차지한 황유민 프로는 올해 가장 주목받는 선수입니다.